네, 여기가 바로 기자회견이 열리는 곳이고요. 프레스 브리핑을 여기서 이제 합니다. 이번 지금 6명이 타고 있었던 비행기에 아직 시신이 발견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시신 발견을 하고 있고 지금 수색 중이고 또 잔해를 수거해서 이제 사고 원인을 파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공항에서 이륙하자마자 30초 만에 이렇게 추락해서 사고가 났고요. 여기 공항에서 4.78km 떨어진 곳이고요. 저희가 지금 이제 사각형으로 쭉 돌아봤는데 여기에 일단 지금 네, 그 언론사들이 이제 진을 치고 지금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하여튼 사망자로 아직 확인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꼭 생존자가 있기를 바라고, 네. 현재 지금 일단 부상자는 6명 중에 3명은 이제 퇴원을 할 정도로 많이 상태가 지금 좋아졌다고 합니다. 근데 나머지 3명이 아직 상태는 지금 확인이 안 되고요. 그리고 일단 평화로운 번화가에 갑자기 그냥 난데없는 항공기 추락 사고가 나서 지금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침통하고 곳곳에 경찰이 배치돼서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삼엄합니다. 그래서 연달아서 이틀을 2일을 이렇게 인터벌로 해서 이런 큰 사고가 발생하니까 참 취재하는 입장에서는 마음이 착잡합니다.